부산플리마켓 네이버 밴드입니다. 어, 회원수가 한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현재 어, 한 이천육백 명 정도 되는데요. 어, 이게 인원이 많다, 많아지다 보니까 어, 여러 셀러분들이, 셀러분들이 가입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특히 어, 운영자분들이 틈틈이 행사 정보를 올리시고 계시는데, 여기 보시면 같은 패턴에 어, 비슷한 패턴에 뭐 이름, 연도, 아, 거주 지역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내려보시면 어, 불, 어, 광고성 스팸 글들이 자동 가입을 해서 올라오는 건지 모르겠지만 한 게시글이 하루에도 한 총 한 스무 개 이상씩 올라오더라고요. 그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은 원래 공개형 밴드로 했다가 어, 어, 어디 갔더라? 아, 예, 이런 식으로 어, 약간 흐릿하게 촬영이 되고 있는데, 이름, 지역, 생년, 연도로 해서 이게 이런 글들이 연달아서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샘플로 촬영하기 위해서 이걸 남겨뒀는데, 지금은 어, 가입 인증을 해서 관리자가 승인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원래는 제가 이거를 밴드를 운영하면서 어, 처음에는 글을 삭제하다가 어, 이거 삭제하는 것보다 여기 메뉴에 보면 어, 이 멤버의 글을 차단하기라고 있어서 이걸 계속 차단을 하면 다른 회원에게는 안 보이고 그 사람 이 불법 그 로그인해서 가입해서 글을 쓰고 있는 사람들이 글을, 글을 쓰더라도 안 보인다 생각했는데, 이 차단하기는 제가 이, 제, 이 글들이 삭제가 되, 그 차단이 되는 게 아니고 저한테만 보, 보고 있을 때 차단된다는 그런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래는 이거를 신고하기를 해서 스팸글로 선택해서 하는 게 계속 일이라서 지금은 어, 일단은 삭제를 하고요. 이런 식으로 삭제를 하고, 계속 혹시 밴드 관리자분들이시면 이 멤버의 길을 글을 차단하기는 해봐 하시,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몰랐는데 이렇게 도배된 글들이 저한테만 안 보이는 거였습니다. 그, 그걸 모르고 이때까지 그 밴드 회원분들은 이걸 다 보고 계시는데요. 이 글을 클릭하게 되면 어, 구글 광고들이 그 게시글에 여러 개씩 붙어가 있습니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 이거는 정상적인 글들이라서 어, 여기도 있네요.
어, 어, 맞네. 자, 뭐냐면 어, 지금은 제가 어, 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어, 차단한 멤버의 그림이라고 떠 있지만 이게 실제로는 다른 분 로그인 하신 분들은 보이는 그림, 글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어, 설정에서 밴드 설정에서 어, 봅시다. 밴드 설정에서 갑자기 네, 밴드 설정에서 가입 및 신청 이 부분에 모두 이걸 체크를 해서 지금은 어떻게 되느냐면 여기 밴드의 회원에 눌러보시면 여기 가입 신청자라는 항목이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신청한 사람들이 있으면 승인만 해주면 되는 거고, 기존에 아까 그거는 보시면 이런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송지연, 파주, 슬래시, 연도 이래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어, 강퇴를 시키, 강퇴 후 차단을 눌러서 이런 작업들을 이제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해놓으면 어, 신규로 들어오는 경우는 이제 어, 지금 현재 어, 회원가입으로 해놓은 경우에 요 지금 강퇴되지 않은 이 프로그램으로 아마 이 등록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강퇴를 그전에는 강퇴를 막 시켜도 하루에 한 열 개 이상씩 회원가입을 해서 스팸글을 올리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됐습니다. 지금은 이제 요거를 강퇴를 하고 나면 이제부터는 그 가입 신청을, 가입 신청을 받아서 회원을 늘려, 늘려가기 때문에 어, 회원수가 늘어나는 거에는 조금 어, 제약은 있지만 스팸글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차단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럴 때 어, 여기 보면 이런 거, 이런 형식의 글들은 어, 회원인 거죠. 이렇게 용인 칠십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보나마나 프로그램에 의해서 자동으로 회원가입을 해서 그 글을, 게시된 글을 클릭하게 되면 구글 광고로 수익을 얻는 그런 형식의 스팸 글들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요거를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절대 관리자인 경우에 그 해당 글 강, 어, 차단, 글 차단을 하면 그 관리자에게만 안 보이는 것이고 모든 회원 그 글은 그대로 남아 있는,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참고하셔가지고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어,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는데 생각보다 게시글을 지우는 게 시간도 많고 강제 탈퇴를 시키는 것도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어, 가입 승인 방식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 그런 스팸 글들은 많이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생, 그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그래서 여기 보면 멤버 검색이 있는데 저는 이게 어, 슬래시가 글들이 있으니까 슬래시를 검색해서 검색을 해서 이런 글들 다 강퇴를 시킬 예정인데, 일단은 아까 같은 아, 이런 거, 이거는 딱 그냥 봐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런 식으로 강퇴를 하는데 일일이 이렇게 하는 게 이것도 같은 팔십삼 년 팔십삼 년인데 같은 거죠. 이런 건 다 프로, 프로그램에 의해서 어, 했다고 봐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작업들을 어, 계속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좀 회원수가 많아진다 하고 생각이 드시면 어, 가입 승인 방식으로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슬래시로 검색을 해서 슬래시가 들어있는 것도, 근데 이게 정확하게 되진 않지만 슬래시가 있는 것들은 이런 형식은 다 맞거든요. 아까 같은 형식, 지역, 이름, 태어난 거, 이런, 아, 요것도, 요건 조금 이런 글은 올린 적이 없어서 그런 식으로 관리하시면, 어, 밴드 운영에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지금 최근에 제가 가입 승인으로 하기 전에는 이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꺼번에 지금 이런 작업을, 이거는 차단하게 하면 되죠. 멤버가 쓴 글과 댓글에 대해서 알림을 했고 작성하는 내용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거는 저만 보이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강제, 아, 그리고 이렇게 강제 탈퇴 차단을 하더라도 이전에 쓴 글들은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요. 그것도 아, 아시고, 음, 강제 탈퇴 이런 식으로 계속 작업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